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유진 변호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혼전계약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혼전계약서에 있어서도 특별히 그 senior citizen, seniors들이 노년층의 경우 이제 재혼을 하면서 혼전계약서를 작성을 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얘기하고자 합니다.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혼전계약서가 미국 사람들 중에는 굉장히 흔해지고요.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대 수명치가 길어지고 있고 또 이제 이혼율이 50%가 넘게 육박하고 또 이제 이혼 후에 다시 또 결혼을 하는 재혼율도 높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이 그 혼전계약서가 참 중요한데요. 이렇게 연세가 드셔서 노후가 되고 뭐 이제 사별이든 아니면은 또 첫 번째 결혼 이혼으로 끝났든 그러고 있다가 이제 노년이 되시면서 외롭고 그러면서 그 다시 이제 재혼을 하시거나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뭐 혼전계약서 하면 처음에 초혼을 할 때나 아니면 뭐 이혼을 반드시 했을 때의 경우에만 그 경험을 했기 때문에 또 내지는 중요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재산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 작성하는 거지 뭐 내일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, 더더군다나 노년층의 경우에는 아, 뭐 그렇게 복잡하고 변호사 찾아갈 일이 뭐가 있느냐 하면서 이제 prenup의 그 혼전계약서의 중요성을 간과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노년층이 되시고 나면 어느 정도 이제 재산을 일궈서 또 재정적으로는 좀 탄탄하고 또 뭐 이제 자녀분들도 있고 그래서 더더군다나 그런 재산들이 그 이렇게 사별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혼을 통해서든 그 전에 어떤 첫 번째 초혼에서 굉장히 이제 열심히 일하면서 일구었던 그런 재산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. 과연 이제 이렇게 노년층의 경우에 재혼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제 결국 개인의 선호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복잡한 거를 피하기 위해서 그냥 같이 살기만 하면서 뭐 domestic relation, 그러니까 파트너십식으로 동반자식으로 살기만 하고 법적으로는 얽히지 않는 방법도 있지만, 또 종교적인 이유나 아니면 어떤 개인적인 믿음에 의해서 결혼을 하는 거를 원하는 경우에는 또 이제 법적인 그런 문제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만약에 그냥 결혼을 하지 않고 함께 사는 그런 domestic partnership의 관계로 산다 하더라도 최근에 참 흔해지고 있는 추세는 cohabitation agreement, 그러니까 동거하는 경우에 동거에 대한 또 모든 agreement를 작성을 해서 자신의 어떤 재산이라든지 뭐 유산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처리하고 이 동거 관계가 법적으로 어떤 식으로 추후에 해석이 될 것인지를 명쾌해 놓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점점 흔해지고 있습니다. 연령층이 특히 많아지면 점점 더 현실로 가까우는 것이 바로 이제 그 유산, 자기가 죽었을 때 유산을 어떻게 플래닝을 하느냐, 자기 재산의 플래닝을 하는 것인데요. 아무리 결혼을 한 시점이 이제 젊을 때가 아니라 추후라 하더라도 일단 법적인 배우자가 되면 자신의 자녀들과 상관없이 그 법적인 배우자가 갖게 되는 유산 상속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많은 분들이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뭐 늦게 결혼을 했으니까 내 자녀들만 다 상속권이 있고 뭐 배우자는 65세 이후에 결혼했는데 무슨 상속권이 있겠느냐라고 생각하시기 쉽지만 그 결혼이 65세가 됐던 70세가 됐던 이분 80세가 됐던 법적인 배우자가 가질 수 있는 그 법적 상속권은 만약에 망인이 정말 주고 싶지 않았다 하더라도 배우자가 거의 대부분 elective share라고 전에 말씀드렸죠. 3분의 1까지는 클레임을 함으로써 자신이 원래 초혼해서 자기 자식으로 데리고 있던 아이들에게 주는 몫이 줄어들 수 있는 그럴 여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나이 드신 분들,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이런 뭐 합의서를 쓰자 이런 것이 우리 참 한국인 정서엔 맞지 않지만 이런 중요한 문제를 놓고 새로운 그 spouse와 그 배우자와 허심탄회하게 미리 얘기를 해서 중요한 부분들은 글로 남겨놓을 필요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노년층의 결혼에서 이제 가장 걱정이 되는 건 초혼해서 낳은 자신의 자녀들, 각각의 자녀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초혼의 배우자가 놓고 간 그런 어떤 뭐 연금이라든지 또 Social Security benefit이나 아니면 뭐 의료보험 혜택을 받고 있는 경우라면 재혼으로 인해서 그 이미 받고 있는 그런 노년층에 꼭 필요한 이런 여러 가지 베네핏을 포기하는 것이 참 주저가 됩니다. 그러면은 과연 그 혼전 계약서를 할 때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느냐? 뭐 결혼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로맨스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현실적으로 어떤 일이 닥쳤을 때 보면은 결혼은 로맨스가 아니라 파이낸스입니다.
언제 제 결혼을 다시 재혼을 하시냐와 상관없이 두 분이 결혼 후에 형성된 어떤 자산이라든지 아니면 뭐 각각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어떤 형태로 쓰느냐에 따라서 배우자가 marital finance, 두 사람의 어떤 결혼적인 재정 문제들은 다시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상속이 일어났을 때 적합한 그리고 공평한 distribution, 배분을 해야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. 일단은 뭐 이런 모든 문제를 조금 더 미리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추후에 주저하다가 나중에 이제 깜짝 놀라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되겠고요. 혼전계약서를 쓴다 그러면 반드시 그 두 배우자가 각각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각각의 배우자가 각 개인의 어떤 이익을 최대한 보호하고 또 충분히 숙지하고 어떤 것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내용을 충분히 알고 그 합의서가 작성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합의서를 작성한다 하더라도 무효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혼전계약서는 글로 써놓으시는 게 좋고요. 또 바람직한 것은 이제 변호사들 앞에서 공증을 받고 또 이렇게 증인이 입회하는 것이 좋습니다. 결국 혼전합의서를 쓸 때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두 사람이 똑같이 재산을 갖고 있으면 문제가 덜 되겠지만 한쪽이 더 재산이 있고 한쪽이 있지 않은 경우 서로 생각하는 부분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혼전계약서를 쓰는 이유가 나중에 어떤 문제를 갖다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지만 참 사람 일이라는 거는 모르는 것이 사람의 마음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법적인 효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후의 상황에 따라서 말이 되든 안 되든 그것을 법적으로 챌린지를 하고 뭐 법정으로 끌고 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일단 그 혼전계약서의 내용은 두 사람에게 공평하고 합리적이고 반드시 모든 두 사람의 자산이라든지 그런 것이 투명하게 상대방에게 disclose가 되어야 됩니다. 아, 이건 내가 전에 있었던 재산이니까 새로 생기는 배우자에게는 얘기 안 해도 되겠지 했다가 바로 그런 이제 failure to disclose 때문에 애써 만든 혼전계약서가 무효가 되실 수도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각각의 변호사가 각각의 사람들을 대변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. 또 살면서 또 생각해 봐야 될 거는 모든 에셋 같은 것들을 서로 이렇게 섞지 않고 따로따로 소유권을 분리를 해 놓는 것들, 그 다음에 조인트 어카운트는 그냥 생활비 정도만 이렇게 넣는 정도로 하고, 또 만약에 그 결혼 후에 새로 집을 사신다 그러면 down payment를 누가 얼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퍼센테이지를 쉐어를 갖다가 그 소유권 등기부 등본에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를 해 놓는다든지, 또 그러나 이제 배우자를 사랑한다면은 그 만약에 어느 한쪽이 죽고 다른 쪽이 남는다 하더라도 그 배우자가 살아있는 동안은 그 집에 있을 수 있는 권리를 또 포함하게 그렇게 등기에 표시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되고, 유산 상속에 대해서도 이것을 완전하게 포기하게 할 것인지 그것도 가능합니다. 그러나 또 예를 들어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어서 노년층에 결혼을 하셨다 그러면 내가 죽고 나서 남아있는 동안에 그 살아있는 배우자에게 무슨 뭐 bonus payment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결혼 기간이나 뭐 그런 거를 염두에 두셔서 뭐 주는 방법을 택하신다든지, 또 만약에 이제 한쪽 배우자가 서로가 agree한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에는 뭐 경제적으로 어떤 페널티를 가할 수 있는 그런 조항을 넣는다든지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. 또 trust agreement, 그러니까 신탁 같은 것을 잘 활용해서 만약에 그 혼전 계약서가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를 야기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문제를 bring한 그런 그 배우자에게는 어떤 payment를 하지 않는다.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trustee, 신탁 관리인에게 지시를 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. 또 이제 법적인 hassle을 피하시기 위해서 뭐 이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arbitration이라든지 중재 조정 같은 과정을 한다는 절차적인 내용들도 구체적으로 명시해 놓을 수 있습니다. 또 그 외에도 이제 <clears throat> 메디케이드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